말씀의 제목은 그리스도를 보는 사람들입니다. 오늘이 또 부활주일이기도 한데 다시 살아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그리스도를 어떻게 해야 볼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모든 소원교회 성도들이 눈을 뜨는 모든 곳에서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심을, 내가 가는 모든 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발견하는 깨달음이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서론으로 들어갑니다. 가짜 신의 아들과 진짜 신의 아들. 이 누가복음 2장 1절을 보시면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누가가 사도행전도 쓰고 그리고 누가복음도 썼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 사도행전의 차례가 마가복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그 다음에 있어요. 사도행전을 누가가 썼는데 한 장 한 장이 굉장히 빼곡하게 길어요. 그만큼 섬세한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누가복음도 굉장히 섬세하게 썼을 텐데 이 2장 1절이 별거 아닌 것 같겠지만 굳이 2장에 들어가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아구스도라는 사람이 본명이 아니에요. 근데 이 아구스도라는 이름으로 바뀐 이유는 권력을 쟁취하고 독점하기 위해서 자신을 신의 특별한 계시를 받은 존재, 숭배할 대상자, 신의 아들이라는 뜻으로 아구스도라고 이름을 바꾼 거예요. 나는 신의 아들이다. 지금 자칭 신의 아들이 지금 로마의 황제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보란 듯이 더 좋은 자리에서, 로마 황제보다 더 좋은 자리에서 예수님을 태어나게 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기왕이면 더 좋은 자리에서. 그런데 요셉이라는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게 하세요. 그것도 요셉은 갈릴리에 살게 되는데 갈릴리는 이스라엘의 시골이에요. 심지어 지역 억양이 있는 곳이에요. 사투리가 있는 곳이죠. 정말 유대의 왕이 되기에는 전혀 맞지 않게 예수님을 태어나게 하셨어요. 누가복음 2장 4절부터 5절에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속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라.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로마는 각 속국 사람들의 인구 숫자를 세기 위해서 지역 관할 호적을 올리는 곳을 지명을 합니다. 요셉은 유다지파 다윗의 혈통이기 때문에 베들레헴이 요셉의 고향이라서 베들레헴에 가서 호적 등본을 하게 되었어요. 근데 당장 마리아는 당장 만삭인데 국가에서 안 오든 만삭이든 뭐든 그런 걸 속국이라고 봐주지 않는 거예요. 무조건 와라.
누가 대신 가서 해주는 법도 없고, 그래서 베들레헴에 왔는데 당장 아이가 태어나려고 해요. 근데 주변 여관들은 가득 찬 거예요. 왜냐? 호적을 내기 위해서 지금 전국에서 사람들이 몰려오니까 여관에 자리가 없는 거죠. 2장 7절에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여관에는 그 자리가 가득 찼고, 그나마 남는 실내는 새끼 나귀나 새끼 송아지들을 이제 아직 어리기 때문에, 나귀나 이제 송아지들 아직 어린 애기들이기 때문에 밖에서 살기 위험해서 그래서 이 어린 아이들을 실내에서 키웠습니다. 당시에. 그래서 지금 예수님이 태어나시게 되는데 그 자리를 내어준 거예요. 원래는 나귀 새끼나 송아지 새끼를 키우는 그곳에 지금 예수님이 태어나시게 된 거예요. 구유라는 곳은 여물통입니다. 지금 누구는 자기가 신의 아들이라면서 대로마 황제 제국 황제 자리에 올라와 있는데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을 나귀 여물통에 태어나게 하신 거예요. 말이 됩니까? 왜 하나님의 아들을 겨우 나귀 새끼 사는데 태어나게 하신 걸까요? 첫 번째로 나귀는요, 평화의 상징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도 왕처럼 백마를 타고 들어가지 않으시고요, 연약한 나귀를 타고 들어가셨어요. 왜냐? 말은 서민이 키우는 게 금지되어 있습니다. 속국에서는 키울 수 없는 거예요. 왜냐? 말은 전쟁용 짐승이기 때문에 그래요. 반역의 불씨가 될 말을 키우게 하지 않는 겁니다. 예수님은 아구스도처럼 칼로서 나라를 건설하는 왕이 아니라 평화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왕이시다. 누가복음 2장 14절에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두 번째로 예수님은 세상 권세를 누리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생명을 살리기 위해 오셨다는 겁니다. 말은 키울 수 없지만 나귀는 서민들의 친구였다고 해요. 물론 가축으로서 이제 짐운반할 때 쓰기도 했지만 당나귀를 보면 팔다리도 짧고 살짝 멍청해서 하는 짓이 귀엽거든요. 그래서 나귀가 좀 보기에도 귀엽고 그래서 실내에서도 되게 많이 키웠나 봐요. 그렇게 그리스도는 고위직, 대단한 사람, 돈이 많은 사람만 만날 수 있는 특별한 존재가 아니라 이 세상 누구라도 만나주시는 하나님으로 오셨다는 겁니다. 누구에게나 평등하게 구원을 얻을 기회를 주셨다는 거예요.
세 번째로 그리스도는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나귀는 사람의 짐꾼이 되고 또는 사람이 이동하는 이동수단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 우리의 짐을 담당하셨다는 거예요. 마치 나귀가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채찍을 맞듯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채찍을 맞으시면서 끝까지 순종함으로 우리의 짐을 짊어지고 걸어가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시면서도 바보같이 그 모진 곤욕과 학대를 참으시면서 구원을 다 이루신 거예요. 이런 의미들이 있습니다. 오늘이 부활주일인데요. 그리스도께서 무엇을 위하여 죽으시고 무엇을 위하여 부활하셨습니까? 평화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기 위하여서, 생명을 살리기 위하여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별거 아닌 당나귀 구유에서 그리스도를 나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별거 아닌 것 같고 낮은 것 같고 대단하지 않은 곳에서 자신의 역사를 이루고 계세요. 그렇다면 우리가 보는 눈이 있어야겠죠. 미술품도 음악도 모든 예술도 예술은 그 예술을 볼 줄 아는 눈과 귀가 있어야 즐거움이 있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아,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구나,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일이구나, 우리가 어떻게 알고 볼 수 있을까요? 오늘 누가복음을 보면서 예수님을 보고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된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가 진짜 봐야 할 것을 보는 눈이 뜨여지게 되길 바랍니다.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목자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누가복음 2장 8절부터 9절을 보시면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양을 치는 목자들이 한결같이 매일 보는 게 뭘까요? 그렇죠? 이 목자들은 늘 보는 게 한결같을 거예요. 땅, 풀, 뭐 벌레, 양, 뭐 그런 등 그런 것들일 거겠죠. 밤에는 어떻겠습니까? 가로등도 없고 랜턴도 없고. 그렇다면 별을 보고 달을 보는 게 다일 거예요. 별을 보고 집을 찾아가고 별을 보고 방향을 찾고 늘 보는 것들은 크게 변동이 없을 겁니다. 그런데 갑자기 환경이 바뀌었어요. 예수님 태어나시던 이때 빛이라고는 별과 달밖에 없는 그 상황에 갑자기 주의 사자들이 보이고 2장 13절부터 14절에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이게 무슨 일인가 싶을 거예요. 목자들은 너무 놀랐겠죠.
너무 무서워하고 있는 이 목자들에게 10절부터 11절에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자, 제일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을 찾는 방법, 제일 먼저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을 알린 사람들이 목자들이에요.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에게 제일 먼저 하나님께서 알리셨어요. 이는 아주 상징성이 아주 짙은 일입니다. 성경에서 성도를 부르실 때 많은 단어들이 있습니다. 형제, 자매, 자녀, 종, 수많은 단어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양이에요. 너희는 다 양과 같다. 그리고 너희를 위하여 먼저 목자를 세운다. 지금으로 말하면 목사가 목자가 됩니다. 15절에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목사는 하나님께 먼저 말씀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일이든 양떼를 먼저 보내는 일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목자가 먼저 가야 돼요. 양떼가 먼저 말씀 없이 우왕좌왕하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잘 듣고 이해해야 할 네가 먼저 말씀을 듣고 움직여라 라는 것이죠. 목사가 뭔가 더 대단해서 하나님의 일을 먼저 받는 게 아닙니다. 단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남들보다 올바르게 말씀을 이해하고 가르칠 수 있기 때문에 목자들에게 먼저 나타나시고 먼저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이게 맞는 표현이라고 볼지 모르겠지만 상상을 했을 때 가장 이해가 빠른 건 진짜 참된 목자 되시는 분은 그리스도십니다. 성도들은 말씀을 받아야 하는 양이 되고 이 목사는 그리스도의 말을 듣고 양들을 지휘해야 하는 보더콜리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보더콜리 아십니까? 양치기 개죠. 우리 교회 가죽을 다루는 분도 계세요. 한 번도 만져본 적 없는 제가 가죽을 막 만지면 어떻게 될까요? 못 써먹을 게 나올 거예요. 하나님께서 목사를 말씀을 다루는 사람으로 세우시고 긴 시간을 가르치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올라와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펴서 강론할 수 있는 겁니다. 2장 16절부터 19절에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겨 생각하니라. 그렇죠? 처음 예수께서 성령으로 잉태되실 때 천사들에게 마리아가 한번 듣긴 했지만 요셉도 듣긴 했지만 2장에 와서 아기가 태어나는 때까지 10달 정도 이후에 목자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듣게 되는 겁니다. 10달이 지난 이후에 목자들을 통해서 마리아가 듣게 되는 거예요.
그 무엇을 듣게 됩니까? 그 아기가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걸 목자들이 들은 것을 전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날마다 그리스도를 찾는 것은 목회자가 이 자리에 올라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것을 듣는 거예요. 그 들은 바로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점점 시간이 갈수록 목자들의 권위가 사라지고 있어요. 목자가 아닌 사람들이 목자 흉내를 내는데 사람들이 좋아하고요. 목자로 살아본 적 없는 사람이 목자를 평가하고요. 목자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목자가 되어서 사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는 아주 안타까운 일입니다. 성도는 목회자의 보호를 받아야 돼요. 제가 여러분의 무엇을 보호할 수 있을까요? 재산권? 부동산? 경호를 해드릴까요? 이런 게 아니라 여러분의 신앙을 보호하는 것이 감독과 교사로서 목회자의 책임을 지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전달하는 목자의 직무, 지금 태어나신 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전달하기 위해 목자들에게 먼저 나타나셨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의 방향을 하나님께서 교회 목회자에게 책임을 지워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말씀을 경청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아니, 뉴스를 보면 목회자 문제에 대해서 참 많이 나오는데 우리가 어떻게 목사를 믿고 따릅니까? 맞습니다. 목회자 문제 많지요. 그래서 목회자는 하나님 말씀에만 집중해야 되는 겁니다. 다른 생각들이 많아서 사고를 치는 거예요. 어느 교회든지 성도님들이 우리 목사님이 말씀에만 몰두하도록 도와야 한다. 목사님이 지치지 않도록 기도로 지원해야 한다. 그런 마음을 가지셔야 돼요. 왜냐? 목사님이 계속 다른 마음을 가지게 된다? 큰일 나거든요. 그때를 견제해야 돼요. 다른 마음을 가지지 못하도록 막는 게 여러분의 일입니다. 목자가 다른 것에 집중하게 되면요, 딴 데 한눈을 팔면 양들이 이리들에게 물려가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시대에 그리스도께서 내 삶에 나타나신 일을 확인하려면 여러분이 목회자가 무엇인지 아셔야 돼요. 그리고 말씀을 듣는다는 게 무엇인지 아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의롭고 경건하며 위로를 기다리는 자, 이런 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의롭다, 경건하다, 이에 대해서 여러분은 기억하셔야 됩니다. 의롭다는 게 무엇입니까? 옳다는 거죠. 옳을 의자니까요. 인간 기준에서 의롭다는 것은 뭐 법을 잘 지킨다, 거짓말을 안 한다, 뭐 이런 의미들을 가지겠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의는 무엇일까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옳으신 이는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만이 옳으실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이가 옳으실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경건할 수밖에 없습니다. 경건이라는 것은 공경하고 깊이 삼가 조심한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옳으심으로 내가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하여 하나님을 공경하며 깊이 조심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의롭고 경건한 사람을 볼 것이에요. 예수의 부모가 예수를 율법의 관례대로 비둘기 한 쌍을 가지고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려고 들어갔어요. 그때 예수의 부모가 사람을 마주치는데 시므온이라는 사람을 만납니다. 25절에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우리가 하나님의 일, 그리스도의 일을 보는 두 번째 포인트는 의로움과 경건함을 가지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고 했어요. 아까 말씀드린 첫 번째 포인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관심에 있습니다. 목자가 다른 데 관심을 가지면 양떼를 놓친다고요. 마찬가지로 성도가 관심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의로움과 경건함이 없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보다 사람에게서 위로를 찾으려고 합니다. 관심이 거기 있거든요. 술에 대한 관심이 더 많은 사람은 술로 위로를 받으려고 할 거예요. 하나님보다 돈에 관심이 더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위로는 못 받고 돈에 더 위로를 받을 겁니다. 마음이 거기 쏠려 있으니까요. 2장 26절부터 29절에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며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저희 부평에 가면, 인천 부평에 가면 화장터가 있습니다. 화장장이 있죠. 제가 교역자 생활을 한 10년 넘게 하면 제가 몇 번을 갔겠습니까? 굉장히 많이 갔을 거예요. 많은 죽음을 보았어요. 죽음을 평안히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었지만 그렇지 않는 사람도 많았습니다. 죽고 싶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든 살기 위해 노력하고요. 저라도 그럴 거예요. 1분이라도 더 살기 위해서 값진 노력을 다할 겁니다. 그런데 지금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이 뭐라고 합니까? 29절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죽어도 괜찮다. 나는 예수님을 보았다. 나는 예수님을 보았다. 그러니 나는 죽음도 괜찮다. 예수보다 돈이 더 좋은 사람은 돈의 위로를 받겠지만 하나님이 더 좋은 의롭고 경건한 사람은 죽음도 괜찮을 만큼 예수님으로 위로를 받습니다. 그리스도로 위로를 받습니다. 이런 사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겁니다. 이런 사람이 성령 충만할 자격이 있는 겁니다. 이런 사람이 내 삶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고백할 만큼 내 삶에서 하나님이 보이는 겁니다.
30절부터 33절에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이만큼 여러분의 삶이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하나님만으로 만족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삶의 모든 위로를 받게 되시기 바랍니다. 34절부터 35절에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곧 죽을 사람이고 이제 예수님은 갓 태어난 아기예요. 시므온은 이제 곧 죽을 거예요. 근데 이미 예수님의 고난과 예수님의 죽음을 본 사람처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의 죽음까지도 예수님의 사역까지도 내다보게 하신 거죠. 자, 여러분의 관심은 어디 있으십니까? 날마다 하나님께 있게 되길 축원합니다. 나의 관심이 하나님께 있다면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로 나타내실 것입니다. 36절부터 38절에 또 아셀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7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과부가 되어서 세상을 혼자 헤쳐나가야 되는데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아주 나이가 많은 노년이 될 때까지 성전을 떠나지 않았다고 해요. 네, 이 여인 역시 마음이 언제나 하나님께 있었던 사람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과부 역시도 그리스도를 알아봅니다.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이 아기가 예루살렘을 구원을 가져다 줄 아이다라고 말하고 다녔다는 거예요. 의롭고 경건하다는 게 무조건 착하고 무조건 검소하다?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의 선에 대한 기준은 사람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의가 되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경건의 주제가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 소원교회 성도님들의 삶에 언제나 역사하시는 그리스도를 알아보고 발견하게 되시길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 부활주일인데요. 부활하신 그리스도. 성경 좀 읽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오늘 나오는 2장 내용 중에 부활에 대한 내용이 없는데 제가 왜 제목을 넣어놨을까요? 읽어보겠습니다. 41절부터 보시면 예수님께서 12살이 되었을 때 예수의 부모가 유월절 절기를 지키러 예루살렘으로 들어갔어요. 들어가서는 부모는 제사를 다 드리고 이제 다시 갈릴리로 돌아가려고 하루를 걸었는데 돌아보니까 예수님이 없는 거예요.
가족이 얼마나 많으면 그랬겠습니까? 그죠? 역시 첫째고 나이가 제일 많다 보니까 다른 어린 동생들 챙기기 부모 입장에선 바빴겠죠. 어쨌든 난리가 난 거예요. 12살짜리 애가 사라진 거니까요. 그래서 막 친척들에게 물어보고 찾는데 아무리 찾아도 없어서 결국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까지 찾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찾을 때까지 얼마나 걸리냐면 사흘이나 걸렸어요. 3일 만에 예수님을 다시 가족들이 만난 겁니다. 이 장면을 설교나 시청각 자료에서 크게 중요하게 보지 않으니까 그냥 이렇게 한두 시간 잠깐 잃어버린 것처럼 나와요. 잠깐 잃어버린 것처럼 나오는데 진짜 예수님과 떨어져 있던 시간이 3일인 겁니다. 엄청 위험한 시간이죠. 고향도 아닌 시골에 CCTV나 미아에 대한 법률이 뭐 잘 돼 있던 것도 아니고 로마의 속국이 된 힘없는 나라에서 갈릴리 시골 억양을 쓰는 아이를 잃어버렸다는 건 끔찍한 겁니다. 그것도 3일이나요. 아이를 3일이나 잃어버리면 진짜 얼마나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일이겠습니까? 부모가 잠은 잤겠습니까? 또 동생들은 어디에 맡기고 찾아야 할까요? 진짜 너무나 심적으로 힘든 일이에요. 또 수도 물가 얼마나 비쌌겠습니까? 이 정도 찾으면 아, 아이가 죽지 않았을까? 이미 때가 늦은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렇게 사흘을 찾다가 만났는데 광경이 아주 기가 막힌 광경이 있는 겁니다. 46절부터 47절에 사흘 후 성전에서 만난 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다른 어린아이라면 무슨 사고를 당해도 당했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성전에서 성경을 가르치는 랍비들과 대화를 하는데 그 지혜와 대답이 놀라울 정도였다는 거예요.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예수님을 잃고 부활하여 다시 만나기까지 며칠 걸렸습니까? 사흘 걸렸습니다. 예수님께서 고난 이후에 겪게 될 일을 간접적으로 예수의 부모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잃어버렸다 깨닫고 사흘 후에 다시 예수님을 만난 것처럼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잃었다는 것을 알고 사흘 후에 다시 예수님의 가족들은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겁니다. 48절부터 50절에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단순히 그리스도기 때문에 성전에 계셨다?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성전에 계셨다? 네, 맞죠. 하지만 곰은 사람을 찢고 그리스도는 성전의 휘장을 찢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성전 휘장을 찢으며 누구나 하나님을 만날 길을 열어두셨어요. 그리고 무엇을 하셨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대하여 지혜를 나누고 계셨어요.
이는 예수님께서 지상사역을 하실 때 내내 하신 일입니다. 죽음과 부활 이후에도 사도들을 통하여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일을 전파할 사역을 보여주고 계셨던 거예요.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이 어디 계십니까? 나의 마음이 있는 곳이 중요합니다. 결국 오늘 설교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가입니다. 누가복음 12장 34절부터 36절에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느니라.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며 곧 열어주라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마음이 그냥 나 먹고 사는 데 있다면 오늘 나온 사람들과 같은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찾지 못했을 거예요. 내 그 마음이 하나님께 있는 게 아니라 나에게 있었다면 그리스도를 발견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위로가 안 되는데 뭐하러 그리스도를 찾겠습니까? 로제 떡볶이 하나 먹는 게 내 마음의 위로가 되지 않겠습니까? 만약 제가 비행기를 타는데 옆에 아이돌이 탄다면 저는 그냥 탔나 보다 할 거예요, 아마. 저는 사실 아이돌에 대한 마음이 크게 없거든요. 근데 제 좌석 옆에 랩소디 오브 파이어가 타고 있으면 난리가 날 거예요. 막 사진 찍고 막 사인 받고 인스타 올리고 유튜브 올리면서 직관한 썰 푼다 하면서 올릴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은 제가 말한 이 사람들이 누군지 모르시죠? 관심이란 건 그런 겁니다. 옆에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아무리 유명해도 내가 모르는 사람이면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어떻게 인도하는지 하나님께 관심이 없는 사람은 절대 알 수 없습니다. 이번 금요 철야 때 우리가 이사야서 45장에서도 확인했지만 하나님은 아주 비밀스럽게 움직이시면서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만 나타내신다고 했습니다. 내 마음이 권력과 재물에 있다면 새끼 나귀 키우는 마구간의 여물주는 통해서 태어난 예수는 절대 구원자로, 절대 유다의 왕으로 그리스도로 보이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의 보물 1호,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최고의 보물이라면 예수님을 평화의 왕으로 오신 그리스도로 볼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최고의 보물이 아니라면 교회 와서 듣는 설교는 그냥 잘 되라고 하는 얘기 정도로 들릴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의 최고의 보물이라면, 나의 마음이 언제나 하나님께 있다면 목자의 설교가 내 인생을 일으키게 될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최고의 보물이 아니라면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죽음도 뛰어넘는다는 헛소리 하지 말고 하나님 믿으면 장수한다는 성경 구절 같은 거나 읽어달라고 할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나의 최고의 보물이라 나의 마음이 언제나 하나님께 있다면 예수를 봄으로 내 마음의 죽음도 평안하게 받아들일 만큼 평생 느낀 슬픔과 고난과 인생의 모든 굴곡에 위로를 받게 될 겁니다. 그래, 그리스도로 충분하다. 진짜 예수님이 나의 인생의 최고의 보물이라면 예수님을 잃을까 늘 불안하여 찾게 될 것이고, 예수님을 찾을 때마다 그리스도로 나에게 역사하시는 부활의 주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12살 어린아이가, 예루살렘에 혼자 떨어진 시골 아이가 3일 동안이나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께서 가지신 말씀에 대한 지혜 때문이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것처럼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을 최고의 보물로 여기고 날마다 그리스도로 살아가며 그리스도로 쌓여가는 지혜가 여러분을 살아남게 만들 겁니다. 여러분을 살게 만들 겁니다. 이 험한 세상에 당하지 않고 살게 만들 겁니다. 한 주간 여러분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있는지 확인함으로 날마다 그리스도를 내 삶에서 발견하는 모든 소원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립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최고의 보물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내 마음이 언제나 하나님께 있으므로, 내 관심이 언제나 하나님께 있으므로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그리스도께서 나와 언제나 함께 하시며 역사하심을 발견하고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